영화진흥위원회 촬영 조정호. 영화진흥위원회는 디지털 온라인 시장에서 영화 불법 유통을 근절하고 합법 관람을 독려하기 위해 오십인이 무비히어로즈를 모집한다. 오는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삼 개월간 활동하게 될 오십인이 무비히어로즈는 온라인 합법 플랫폼 이용 경험을 공유하는 다양한 온라인 미션을 수행한다. 활동 기간에는 제이십삼 회 부산영화제 관람 등 다채로운 문화 행사 체험 기회가 제공되며 우수 활동 히어로에게는 상패와 상금도 수여한다. 다음 달 삼 일까지 온라인을 통해 누구나 지원 가능하며 선정자는 시월 사일 무비히어로 캠페인 페이스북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페이스북 닷컴 슬래시 지오 점 엠오브이아이이에이치이알오 슬래시 닫는 소괄호에서 발표한다. 서울 는 연합뉴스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일일 십육 시 일 분 송고.